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큐지아이에스를 어, 화면에 띄워놨는데 어, 오늘의 제가 설명드릴 거는 QField라는, QField라는 어, 안드로이드 앱에 대해서 어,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어, QField는 일단 무료 프로그램이고 큐지아이에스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그래서 큐지아이에스에 보이는 화면 그대로 어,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고 어, 또 그 데이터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활용을 하는 지적도를 한번 불러볼게요. 큐지아이에스는 큐지아이에스는 이런 지적도 같은 쉐입 파일이나 또는 그 디엑스에프 파일, 그런 파일들을 불러올 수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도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코 구사구를 찾는데, 예, 구사구가 굉장히 뒤에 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하나 불러봤고 물음표를 눌러서 이피에스지 오일팔육을 사용을 하고요. 여기 화면도 오일팔육을 똑같이 중부원점입니다. 쓰면은 화면이 보이죠. 그 다음에 어, 이걸 더블 클릭을 해서 지금 지적도에 라벨 없는데 라벨이 보이도록 지, 지번이 보이게끔 하고, 심벌에서 단순 채우기, 그러니까 단순 채우기라는 거는 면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위성 영상하고 겹쳐 볼 때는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안 보여요. 둘 다 면이면은, 그래서 하나는 지적도는 어 하나는 면이 아니고 선으로, 단순 라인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근데 한글이 깨져 보이죠? 아까 그렇게 어렵게 한글을 찾았었는데 원본이 유티에프 팔로 되어 있네요. 그대로 윈도우 구사구로 바꿉니다. 예. 이렇게 바뀌었고, 여기다가 지금 제가 사용하는 plugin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제 컴퓨터에 깔려있는 plugin들은 어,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필요해 갖고 까는 건데 지금 이, 이 작업에 필요한 거는 티엠에스 포 코리아 예, 요거하고 QField Sync라는 요 두 가지를 이용을 합니다. 요거를 플러그를 설치를 하세요. 플러그 설치는 plugin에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플러그인 여기, 여기서 자, 그러면은 지금 티엠에스 포 코리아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메시, 웹에서 티엠에스 포 코리아 누르면은 카카오맵과 네이버맵이 있는데 이거는 수시로 바뀌어요. 그래서 쓰지 마시고 국토지리정보원에서 제공하는 브이월드맵을 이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위성이 보입니다. 이거를 아래로 바꿔요. 예, 이러면 보이죠? 색깔이 검정색이니까 색깔이 검정색이라 색을 바꿔야겠습니다. 라벨을 라벨이 아니고 심벌의 색을 밝은 색으로 바꿀게요. 확인, 적용. 예, 이러면은 이렇게 지적도하고 위성 영상이 겹쳐 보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어, 산에서 작업을 하려면은 어, 뭐 나무를 기록하거나 아니면 묘지 위치를 기록하거나 이런 거 쓰려면은 데이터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QField라는 프로그램은 데이터 입력받는 메뉴가 없어요. 그래서 어, 자기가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좌표계가 이피에스 삼팔오칠로도 바뀌었네요. 이거를 이일공일 예, 이래야 좌표가 제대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layer를 하나, shapefile layer를 하나 추가를 할게요. temp에 여기다가 일 더블유피티라고 하나 저장을 하고, 파일 인코딩은 구사구, 도형 유형은 포인트. shapefile은 포인트와 라인과 polygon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 세 가지만 있으면은 지도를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세 가지는 따로따로 관리를 해요. 파일이 세 개, 세 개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사삼이육이 아니고, 예, 오일팔육으로 하시고, 필드 이름은 아이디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여기다가 타입이라고 하나 주고 뭐 기타 뭐 또는 코멘트 뭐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그래서 이제 이 더블유피티라는 거를 맨 위로 나, 나오게 하고, 아, 아니, 이게 맨인가요? 예, 더블 클릭 눌러서 눈에 잘 띄게 뭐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쓰고, 라벨은 단일 라벨 타입 말고 아이디가 표시되도록 하고요. 예, 이렇게 일단 입력해 놨습니다. 이거를 이제 제가 풀, 설치한 플러그인 중에 QSync라는 QField Sync를 통해서 저장을 합니다. User 밑에 user 밑에 QField 밑에 이렇게 하면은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 저는 temp라는 곳에다가 어, export project 뭐 이렇게 만들어서 더블유피티라고 하나 저장해 볼게요. 예, 여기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다 create. 예, 그러면은 나갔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내 피씨에 WebDAV temp QField export project 밑에 더블유피티, 예, 이렇게 나갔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스마트폰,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은 파일 관리자를 이용해서 파일 관리자 이용해서 원격 저장소에서 temp에 QField 음, temp 밑에 QField test, 아, 이게 아니고 어, export project 더블유피티, 예, 더블유피티 전체를 복사해서 메인에 음, 영영이라는 곳에 붙여넣기 할게요. 네, 붙였죠. 그 다음에 이거를 QField에서 이거, 이거 다 지워버릴게요. 꾹 눌러서 del remove open local file, 그 다음에 플러스 눌러서 import project를 십일 말고 영영 더블유피티 이 폴더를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지적도 파일하고 뭐 쭉 보입니다. 네, QField라는 거를 누르면은 똑같이 지금 제가 요거와 똑같은 모양으로 지금 화면에 보이죠. 자, 이렇게 움직여서 요, 요거 누르면은, 요 아이콘 누르면은 현재 위치로 가게 되고, 현재 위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밑에 하단에 보면은 accuracy 영 점 영사육, 예, accuracy 영 점 영이공, 이게 수평 오차 영 점 영사, 수직 오차 영 점 영, 수직 오차 이 센티미터, 수평 오차 사 점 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XY 좌표값, 고도값 이런 게 다 보이는데, 요거 보이게 하는 거는 여기 톱니바퀴 설정에서 설정에 들어가셔 갖고요. 여기 positioning 설정에 제가 internal GPS device로 한 거는 어 요건 나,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다 요런 거를 위치 정보 표시를 하게끔 체크를 하면은 요 데이터가 보입니다. 밑에 하단 데이터가. 자, 그 다음에 음, 지금 지도가 보이는 거고, 요 기록할 땐 요거 눌러서 더블유피티가 눌러지죠. 예, 더블유피티를 요걸 선택하고 더블유피티를 누르면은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하늘색 원을 누르면 내 위치에 내 위치가 되고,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내 위치를 기록을 하려면은 요걸 가운데 거 눌러서 밑에 연두색을 나중에 눌러요. 그러면 아이디를 일 번 또는 뭐 공공일, 타입은 뭐 소나무 또는 뭐 무연, 코멘트, 뭐 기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체크 위에 체크 왼쪽에 체크 눌러서 저장을 하면은 여기 표시가 되죠. 자, 요, 그 다음에 어, 이 화면상에 어디 일, 한 군데를 기록할 때는 요 커서를 이렇게 움직여서 요 십자 표시된 곳이 기록됩니다. 요거 누르면은 그 자리에 아이디 공이, 타입은 뭐 대나무 예를 들어서 코멘트 뭐 안 해도 되고요. 기록. 예, 그러면은 또 이렇게 이 번이라고 이렇게 여기 일 번 기록되죠. 또 여기다가 요게 남으면은 여기다 놓고 삼 번 소나무 뭐 이렇게 해서 삼 번 기록하고, 그러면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기록이 됐어요. 이거를 이제 작업을 하려고 내보내야 되잖아요. 여기서 톱니바퀴 눌러서 프로젝트 폴더에 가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더블유피티 점 에스에이치 파일입니다. 이거를 send to 내 메일로 내게 쓰기. 자, 그러면은 메일에 가서 안 읽은 메일은 여기 왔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내 피씨에서 다운로드에 가서 요거를 압축을 풀어서 닫기. 다른 프로그램에서 한번 불러볼게요. Global Mapper에서 불러보겠습니다. 작업한 게 이제 결국은 어, 작업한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요. 그냥 이걸 읽어도 아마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세 개가 데이터가 있는 게 보이시죠? 예. 소나무 아이디 일 번 소나무 기타, 예, 이렇게 다 기록이 됩니다. 이거를 그냥 그 이게 shape 파일로 만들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shape 파일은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져요. 그래갖고 디비에프 파일이 만들어지니까 여기 디비에프 파일이 있습니다. 여기 예. 아이디 일, 이, 삼 소나무 뭐 기타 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걸 엑셀 예, 그 오늘 오늘은 요약을 하자면은 어, 큐지아이에스에서 이런 원하는 이런 지적도라든지 또는 수치지형도도 불러올 수 있어요. 그거를 넣어서 위성 영상하고 겹쳐가지고 입력할 수 있는 어, 레이어를 shape 파일 하나 만들어서 지피에스에 올려요. 예, 지피에스에 올려서 이렇게 기록을 해가지고 기록된 걸 다시 빼올 수 있다라는 거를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녹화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